새로운 수체계 배웠잖아. 너희 이거 중학교 때 잘 생각해봐. 새로운 수체계 배우고 뭐 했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미친 듯이 연습했단 말이야. 그거 할 거야 그냥. 아주 특별한 계산, 뭐 깊은 연, 그 수학적 내용 이런 건 없고 계산을 열심히 할 건데, 계산하기 전에 이 복소수라는 수의 형태를 조금 다시 좀 정리를 하고 가야 되거든. 그래서 복소, 여기 있는 숫자가 내가 다 복소수라고 했잖아. 근데 복소수에는 실수도 있고 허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너희가 또 이제 여기서 알아야 될 게 허수가 이런 것만 허수가 아니고 이 플러스 i 이것도 허수야. 너희 여기 무리수 할 때 루트 이만 무리수가 아니고 일 플러스 루트 이도 무리수지? 이게 여기가 아니고 여기지, 그지? 똑같아 여기도. 이 플러스 i 하면 이거 허수야. 이거 실수고 이거 허수인데 얘네 둘이 더하기 빼기로 합쳐진 것도 이것도 허수다. 무리수에서도 이렇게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무리수였듯이 이건 유리수 이건 무리수지만 더하면 무리수잖아, 그지? 마찬가지 여기도. 이해돼? 그치? 그래서 허수가 혹은 복소수가, 허수가 꼭 i만 있어야 허수가 아니고 실수랑 허수랑 섞여서 더하기 빼기 연결된 것도 허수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 복소수를 나타낼 때 Z라는 기호를 많이 쓰고 얘를 이런 식으로 나타내요. A 플러스 비아이 이런 식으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이런 형태로 나타내는 거예요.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나타내는데 여기 A, B의 조건이 되게 중요해. A하고 B는 실수여야 돼, 언제나. 여기 A하고 B에도 I가 섞여 있으면 안 돼. A하고 B는 실수여야 돼. 그러니까 요, 요런, 요런, 요런 식을 쓴 거야, 내가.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 쓰다 보면 뭐 삼 플러스 이아이 이런 것도 있어. 뭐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런 것도 있다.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 앞에 있는 이 숫자 A, 이 숫자를 B로 쓴 거야, 내가 지금. 이게 A, 이게 B 이렇게 쓰는 거다. 이게 A, 이게 B 이렇게 쓰는 거야, 지금. 알겠지? 알겠지? 근데 여기 있는 이, 이것도 있잖아. 이. 이를 또 어떻게 쓴 거냐면 이는 이렇게도 볼 수 있어. 이인데 굳이 i를 쓰면 i 곱하기 영 이렇게도 볼 수 있다. 그치? 그러니까 저 이렇게 써버리면 여기 있는 모든 숫자를 내가 다, 다 표현할 수 있는 형태죠. 저게 실수도 표현할 수 있고 허수도 표현할 수 있는 식의 형태입니다.
이해돼요? 안 돼요? 아니 그냥 인데 굳이 이렇게 쓰면 복잡한데 왜 씁니까? 저 식이 여기 있는 수를 다 표현할 수 있는 숫자야 라는 걸 지금 설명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써본 거야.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만약에 B가 영이 돼버리면 Z는 A만 남아. 그러니까 결국 이러면 Z가 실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A가 영이면, 아, 물론 B가 영이고 A는 영이, 아, A가 영이면 B는 영이 아니고, 자, 이러면 Z는 비아이가 되고, 이건 그냥 허수긴 한데 이걸 이제 이런 허수랑 이런 허수랑 또 구분해서 쓰기 위해서 요런 허수를 순허수라고 불러요. 이거는 그냥 허수라고도 부르고 이것도 허수고 이것도 허수인데 얘를 유독 순허수라는 이름이 또 있는 거야. 그냥 다 허수긴 한데 얘를 순허수라고 해서 얘랑 또 구분해서 부릅니다. 알겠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순허수라고 불러요. 근데 A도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니면 이제 여기 숫자 여기 숫자 둘 다 존재하는 거야. Z가 이제 A 플러스 비아이로 그냥 둘 다 존재하는 숫자고, 이거를 그냥 허수라고도 부르고, 아, 이 그냥 허수고요. 복소수라고 할 수도 있겠죠. <clears throat> 이것도 복소수, 이것도 복소수, 이것도 복소수다. 알겠지? 복소수란 이름 붙이면 이거 다 복소수야. 모든 숫자든 다 복소수인데 거기서 이제 실수냐 허수냐 나눈다고 하면 얘가 없어지면 실수고 이게 없고 요게 남으면 순허수라고 부른다고. 그래서 이 A하고 B를 뭐라고 부르냐면 얘가 실수를 맡고 있는 부분에서 실수 부분이라고 하고요. 얘가 허수를 담당하고 있는 숫자에서 허수 부분이라고 합니다. 자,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비아이가 허수 부분이 아니고 B가 허수 부분이야. 비아이가 허수 부분이 아니고 B가 허수 부분입니다. 알겠지? 됐니? 여기까지 됐어? 그럼 거기 오십이 쪽까지는 내가 지금 설명 다 한 거거든요. 그러면 거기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숫자 적어보고 실수, 허수 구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쓰는 거야. i까지 쓰면 안 된다. 실허 정도라도 써주든가. 뭐가 실수고 뭐가 허수인지 부분까지 정확하게 다 적어야 돼. 거의 뭐 분수식 나와도 쓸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순서가 섞여 있어도 잘 해야 돼 이거. 만약에 실수 부분을 굳이 앞에다 쓴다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여기서는 실수 부분이 마이너스 이분의 칠, 허수 부분이 이분의 오 이렇게 써야 돼. 분모까지 같이 써줘야 된다. 그러니까 i를 약간 문자처럼, 문자로 쓰고 있으니까 <laughs> 문자 미지수처럼 취급하면 돼. 상수긴 한데. 그럼 오 번처럼 그냥 루트 오만 있으면 이거 어떻게 해? 실수는 루트 오인데 허수는 뭐라고 해야 돼? 영이라고 해야 돼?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까 내가 얘기했지. 이 부분이 없다는 얘기는 b가 영이라는 거야. 알겠지? 이해돼? 그러니까 육 번처럼 마이너스 육 아이다 이러면 그럼 이거는 실수가 영인 거고 반대로 허수가 마이너스 육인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오른쪽에 칠 번은 i 플러스 팔 이런 건 이제 허수겠죠? 자, 이제 루트 안에 마이너스 있으면 다 허수인데 잘 봐야 될 게 이거는 제곱이 있단 말이야. 이게 삼이잖아, 그지? 실수야. 중삼 때 많이 한 거지, 이건. 자, 구 번 마이너스 i 제곱. 자, 이제, 이제, 이제 여기서 이 얘기를 해야겠다. 자, 이거 한번 봐봐. 자, x 제곱이 마이너스 일 되는 수를 찾으세요. 자, 그러면 x는 뭘까? 뿔마 루트 마이너스 일. 이제 그냥 이렇게 쓰면 돼. 거듭, 그냥 제곱근 할 때 똑같이 하면 돼, 이거. 제곱근 할 때처럼. 그럼 이제 뿔마 i라고 하면 되는 거야. 알겠니? 그럼 반대로 i를 제곱하면 뭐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일인 거야. 왜? i가 이거거든. 내가 이제 중삼 내용 설명할 때 내가 조심하라고 한 게, 자, 이렇게 제곱하고 루트 있으면 이거는 a인지 마이너스 a인지 구분을 해서 쓰는데, 루트하고 바깥에서 제곱하면 이건 그냥 a다. 뭐 양수 음수 구분할 필요가 없어. 이건 그냥 a야, 무조건. 알겠어? 달라, 이거 계산 자체가. 이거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거.
알겠어요? 아니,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숫자를 i라고 쓴다며. 그럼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어야지. 맞아요? 이해돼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어도 너 이거 되게 많이 착각하는데, 마이너스 i 제곱해도 이것도 당연히 마이너스 일이다. 여기 마이너스는 제곱을 하면서 플러스 바뀌잖아. 마이너스 일도 제곱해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i의 제곱이나 i의 제곱이나 똑같아. 이의 제곱이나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나 똑같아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나 지금. 응? 맞지? <laughs> 알았어, 이해하고 있니? 이의 제곱 하나 마이너스 이 제곱 하나 똑같잖아. 똑같이 i 제곱 하나 마이너스 i 제곱 하나 똑같은 거야. 이거나 이건 똑같은 거다. 결과는 마이너스 일이야. 왜? 지금 봐봐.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수 찾았더니 뭐 나왔어? 뿔마 i 나왔잖아. 그럼 플러스 i 제곱해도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i 제곱해도 마이너스 일이야. 맞니? 됐지? 근데 또 조심해야 될 게 마이너스 i 제곱, 내가 쓴 마이너스 i 제곱은 이거 식 전체 제곱인 거고, 이렇게 나온 건 또 다른 거다. 이거는 여기다 쓸게. 자, 이렇게 되는 거는 제곱을 i만 하는 거야. i만. 괄호가 없는데, 괄호가 없으면 i만 제곱하는 거야. 마이너스까지 제곱하려면 반드시 여기 마이, 괄호가 적혀 있어요. 이게 이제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고, 이거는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서 이건 플러스 일이다. 달라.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 마이너스 이 제곱은 사인데 마이너스 이 제곱은 마이너스 사라고 이 얘기하는 거야. 뭐 특별한 다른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치? 자, 그래서 구 번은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몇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일인 거야? 아니지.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또 붙어 있어서 플러스 일인 거야. 이건 실수예요. 알겠죠? 자, 십 번은요. 어, 얘는 삼 아이로 바뀌긴 하는데 i 안 없어지니까 허수입니다. 십일, 십이는 직접 한번 잘 골라보시고, i가 있으면 허수, i가 없으면 실수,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뭔가 제곱을 해서 연산을 한다 그러면 제곱 연산해보고. 이따가 한번 설명해 줄게. 체크해놔.
얘들아, 너희 더하기 빼기까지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거기 뒤에 설명 좀 먼저 해줄게. 자, 이제 복소수 상등이라는 걸 할 건데 이거 약간 항등식하고 비슷한 개념이거든. 자, 봐봐. A 플러스 비아이가 있는데 이게 이 마이너스 삼 아이래. 자, 중요한 조건은 뭐가 있어야 되냐? A, B는 실수야 이 말이 꼭 있어야 돼. 이 말이 꼭 있어야 된다. 저 이 조건 되게 중요해, 실수. 왜 좀 중요하냐면 여기도 i가 섞여 있으면 얘가 실수 부분, 얘가 허수 부분이라고 확인, 확신할 수가 없어. A하고 B에도 i가 섞여 있으면 여기에 i 나타나면 여기도 허수가 나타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실수라는 말이 꼭 있어야 된다. 그럼 이제 이거랑 이거 비교하면 이게 실수 부분, 이게 허수 부분 확실한 거고, 그럼 실수는 당연히 실수끼리 같아야 되고 허수는 당연히 허수끼리 같아야겠지. 그지? 그래서 그냥 A는 이, B는 마이너스 삼이야. 뭐 별거 아니야. 이걸 이제 복소수 상등이라고 해요. 복소수랑 복소수를 비교할 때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같아야 돼. 이렇게 나와. 이게 조금 더 복잡해지면 이렇게 나온다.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x 마이너스 y i는 뭐 이 빼기 삼 아이 똑같이 이렇게 썼다고 해볼게. 여기도 이제 실수 엑스와이는 실수야 이 말은 있어야 돼요. 그럼 이제 이거랑 이게 같으려면 이게 실수 부분, 이게 허수 부분인 거야. 그래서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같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다. 그래서 x 플러스 이와이는 이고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삼이다. 그럼 이거 둘 연립해서 연립방정식 푸는 거 할 수 있지. 엑스와이 구하는 거. 그러니까 요런 거 하는 거야. 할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또 어떻게 돼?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래. 이건 어떻게 돼? 물론 A, B는 실수야 이 말은 있는 거고, 오른쪽에 실수도 영이고 허수도 영인 거지? 아무것도 안 적혀 있으니까. 그럼 이러면 A도 영, B도 영이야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뭐 만약에 A 플러스 비아이가 마이너스 루트 이래. 이러면 뭐라고 해야 돼? 이거는 실수야 허수야? 실수지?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이인 거, 루트 이인 거고 B는 없는 거야. 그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별거 없죠? 그럼 이제 아, 더하기 빼기 하기 전에 우리 무리수 배울 때 이런 거 너희 봐봐. 잠깐만 이것까지 설명 좀 마저 다 할게. 그냥 바로 오십오 쪽까지 너희 계산할 시간 받아. 자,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 이거 너희 유리화할 때 뭐 곱해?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을 여기 분자 분모에 곱하잖아, 그지?
이거를 켤레 무리수라고 불러 이런 말은 들어본 적이 없구나 너희가. 들어봤나? 안 들어봤어? 그러니까 이, 이런 관계를 켤레라고 불러. 그래서 여기 이제 켤레 복소수라는 개념이 있어. 다음 페이지에 오십사 쪽에. 양말 한 켤레 할 때 그 켤레야. 신발 한 켤레 할 때. 그래서 왼쪽 오른쪽이 있듯이 이것도 복소수가 뭐 이 플러스 삼 아이가 있으면 이거의 켤레 복소수는 이 마이너스 삼 아이라고 합니다. 약간 요거랑 느낌이 비슷해요. 자, 근데 이걸 켤레라는 말을 계속하기 귀찮잖아, 그지? 그래서 이걸 기호로 만든 게 이거야. 지금 이거를 기호로 쓰면 이렇게 써. 이 플러스 삼 아이의 켤레 복소수야. 그냥 위에다 짝대기 하나 긋는 거가 켤레 복소수를 나타내는 기호입니다. 그럼 이걸 이제 이거 이 숫자의 켤레 복소수 하면 실수 부분은 그대로 쓰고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반대로 씁니다. 별거 없지? 근데 조심해야 될 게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바뀐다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자, 이거의 켤레 복소수 구하세요. 그러면 어디 부호를 바꿔야 돼? I 앞에 부호를 바꿔야 돼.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야 된다고. 그러니까 플러스 i 플러스 이예요. 그러니까 순서를 일부러 헷갈리게 하려고 반대로 쓸 수도 있어. 그래도 꼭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야 됩니다. 알겠죠? 됐지? 그럼 이거부터 이거 하나만 몇 개만 더 볼게. 자, 삼의 켤레복소수는 뭘까?
삼.
어, 삼이야. 허수가 있어 없어? 없지. 허수 부분 부호를 바꿔야 되는데 없잖아. 이렇게 실수의 켤레복소수 하면 그냥 자기 자신이 나타나. 그럼 뭐 이런 건 루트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의 켤레복소수는 뭘까? 얘는 실수가 없고 허수 부분만 있다? 그럼 그냥 이거 허수 부분 부호 바꾸는 거니까 루트 이아이 쓰면 되지. 그러니까 이거 순허수라고 부른다고 했지, 이거 아까. 순허수의 켤레복소수는 부호가 반대로 나타나요. 근데 일반적인 켤레복소수는 식 전체에 마이너스 곱하는 게 아니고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꾼다고. 그래서 이걸 일반적인 형태로 쓰면 이렇게 써요. A 플러스 비아이의 켤레복소수는 A 마이너스 비아이다. 됐지? 자, 이게 오십사 쪽에 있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오십오 쪽 더하기 빼기까지 쉬워서 그냥 여기까지 그냥 쭉 너희가 해봐. 자, 더하기 빼기 이제 해볼게. 자, 일 플러스 이아이랑 이 마이너스 삼 아이. 자, 이런 거 계산하래. 이렇게 생긴 복소수랑 이렇게 생긴 복소수 더하기 빼기 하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그냥 실수는 실수끼리 <laughs> 더하고 허수는 허수끼리 빼면 돼. 그냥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하면 마이너스 a 되는 거 알잖아, 그지? 별거 없지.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하면 된다. 됐어요? 이런 것만 나왔겠지? 더하기 빼기까지 별거 없으니까 오십오 쪽까지 한번 쭉 풀어보도록 할게요.